4, 5, 6.
4부터 시작해 근데.
저 초스 보는 거야.
아, 그래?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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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들어오실 거야.
네, 이제 들어오시면은 본격적으로
Hey guys.
오셨어.
Hi.
안녕하세요. 아,
우리 예쁜 캐럿분들이 들어오시네요.
정말. 네.
자, 일단은 박수 한번 칠까요? 그리고 오늘 저희는 세븐틴의 미자 라인, 미성년자 라인 승관.
Vernon.
디노입니다.
네, 맞습니다.
That's right.
여러분 일단은 방송 지금 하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소리 잘 들리시나요? 소리 잘 들리시면 say ho.
아, 이 초인종이 대신
네, 잠깐만.
<laughs>
이 답을 해주는 게 너무 그 센스가 있는 그런.
네. Say ho.
오.
다 잘 들리신다고.
네, 목소리 잘 들리시고요.
네.
지금 저희 얼굴 예쁘게 나오나요? Say ho.
오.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제가 나 손.
오. <laughs> 댓글로 호.
잠시만.
예쁘게 나온다고 해주시네요. 자, 지금 오늘 저희가 2년 연속 마마에 와서 이렇게 상을 받게 되었는데, 지금 사실 저희가 지금 한국 시간으로는 지금 새벽 1시 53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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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벽 1시요.
아, 맞네. 여기 홍콩이랑 1시간 차이니까.
그래서 저희가 지금 브이라이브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왜냐면 너무 늦은 시간이어가지고 그래서 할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조금 켜서 여러분들과 조금 얘기하고 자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저희 미자 라인들만 이렇게 키게 되었습니다.
네. 그쵸. 네. 네. 그쵸.
여러분 멤버들 다 보고 싶으시죠?
네.
네, 저희도 보고 싶네요.
그럴 거예요.
저희도.
음흠.
오늘은 버논이는 딱 그 퍼포머상 딱 받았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되게 신기했어요. 진짜 저희 다 진짜 몰랐었으니까 사실 기대를 그냥, 아니 그러니까 사실 그 분들이 그 배우분들께서 시상하러 나오셨을 때도 시상을 하러 나오신 건 줄도 몰랐어요.
네.
그냥 다른 그냥 어떤 말씀을 하시려고, 그러니까 한국어를 안 하셔가지고 다른 그냥 말씀하고 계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영상이 뜨더니 그러니까 저희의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 모습들이 조금씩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설마 우린가?
그쵸, 그쵸.
우리가 왜 나와? 뭐 근데 다른 가수들이랑 섞여서 나오는 건가? 이러고 있었는데 저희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뭐지?
네.
이랬는데 갑자기 저희한테 상이 주어져가지고 되게 신기했어요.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 지금 또 오늘 또 짧게 붐붐이 공개되었는데,
네. 아, 정말.
디노 씨 보면은 표정이 뭔가 심기가 불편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전혀.
웃어봐, 웃어봐.
이
어이구.
귀엽네.
귀여워.
전혀 심기 안 불편한데?
아, 근데 디노도 어땠어? 디노도 어땠어?
저는 좀 구체적으로 말해보자면 처음에 이게 화면에 나올 때 저희가 딱 나왔잖아요.
Yeah.
VCR인 줄 알았어요. 그냥 어떤, 아 그래 형도 그 얘기했구나.
아, 버논 씨랑 똑같은 얘기 하시네요.
방금 제 얘기 안 들으셨어요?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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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저 똑같은 얘기
아니
<laughs>
하시네요.
미안 미안 미안. 아 근데 진짜 같은 것 같다고. VCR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SEVENTEEN 월드 퍼포머 다.
Yes, yes.
그래서 저는 또 퍼포먼스 팀이기 때문에 그런 상은 뭔가
막 우리가 아시아 투어, 아시아 퍼시픽 투어 다니면서 막
네.
더 뭔가 뜻깊게
다녔던 도시들 다 나오고 막.
그리고 또 어떤 분께서 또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있어요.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 글을 보고 또 그들은 그들만의 뭐 집합스럽 굉장히 멋있는 뭐 퍼포먼스를 연출한다 뭐 이런 명언도 있었는데, 아, 명언이라고 하겠는데 조언 이렇게 말씀 조언을 해주셨어요.
네. 네.
그리고 막 오늘 그 마마에서도 온 가수분들께서도 많이 많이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솔직히 작년에는 저희가 뭐 상이 중요한 게 아니지만 저희가 작년에 마마에 왔을 때 그냥 이렇게 상은 못 받고 이렇게 멋있게 무대를 보여드리고 왔는데
네.
맞아요.
네.
솔직히 전 이번에도 기대를 안 했어요.
맞아요, 저희도.
그렇죠. 저희도 뭐.
근데 주시니까 이게 딱 갑자기 오는 게 있더라고요.
너 아까 전에 울 뻔하더만.
네, 그래서 근데 또 울다가 또 나중에 또 몇 개월 뒤에 창피해지는 상황이 생길까봐 팬분들이 캐럿들이 놀릴까봐 내가 안 울었다.
잘했어.
<laughs> 그랬다.
잘했다.
네, 맞습니다. 아, 또 그리고 막 우리 채팅창을 또 확인해 볼까요?
네.
또 뭐 사랑둥이들, Everyday Boom Boom, 너 때문에 Boom Boom. 네, 아, 네네네.
상 받을 때 봄봄.
아이고, 부승관 씨 볼 쏙 들어갔어요 이번에.
<laughs>
아.
살 진짜 열심히 뺐어요, 그냥.
아니요, 열심히 안 뺐어요.
열심히 안 뺐어요. 그냥 빠진 거예요.
대충, 네, 대충 뺐는데 이 정도 뺐네.
멋있네.
네, 아, 됐고 너무 이렇게 뭐랄까 계속 축하해 주셔서 너무나 고마워요 우리 캐럿들.
네, 진짜 고마워요.
이번에 붐붐 잠깐 그 1분 정도 보여드린 게 정말 여러분들의 조금이나마 좀 더 기대를 좀 더 부풀어드리고,
여러분 덕분에, 예.
여러분들의
네, 그런 <laughs> 그게 아니고 그냥, 예, 저의 컴백에 앞, 예, 예.
덕질에 그 생활에 좀 힘이 될 수 있도록.
<laughs> 그렇게까지.
네, 그리고 또 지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지금 딱 12시에 그 Boom Boom 뮤직비디오 티저가 나왔습니다.
힘이 될 수. 네, 맞아요.
네.
네, 아, 그 뭐랄까 이렇게 솔직히 연말이고 거의 다 이렇게 끝나가는 그런 시기인데도 뭔가 저희는 지금 시상식을 하면서 연말을 마무리를 하면서도 지금 컴백, 그 여러분들과의 만남을 위해서 지금 컴백을 준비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기분이 조금 묘해요.
그쵸.
근데 이번 앨범만큼 솔직히 하루하루가 설렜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진짜로.
네, 그래서 지금 또 채팅창을 보면은 홍콩 딤섬도 맛있었고요.
예. 아, 맞아요.
네, 아무튼 그래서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정리가 안 되네요.
네.
네.
뭐 그럼 그거부터 얘기할까요?
뭐야?
승관이가 이번에 저희 붐붐 응원법 그걸 만들고
네.
정말, 정말 제가 옆에서 만드는 걸 지켜봤는데 거의 뭐 회사 직원분이세요?
있어요. 얘가 직접.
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SEVENTEEN 내에서 부부장으로서 지금 열심히 활약하고 있어요.
네. 전체적으로 약간 그런 쪽에는 이제 승관이 형이 자 빠삭하게 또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제가 또 이렇게 일단은 활동 중에 스트리밍 부장으로 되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요.
네. 아, 스트리밍 또 장난 아니죠.
맞아요.
투표.
아 근데 진짜
<laughs> 좋은 거야.
투표까지는 아니에요.
저희 중에서 제일 열심히 하고.
투표까지는 아니에요. 투표까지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렇구나.
예.
네네네. 근데 투표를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laughs>
아, 네. 그렇게 눈치를 줘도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아 뭘요? <laughs>
그래서 이번 응원법.
아, 그래서 맞아.
네.
그거 하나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네.
저희 13명의 그 성을 다 넣으면, 그러니까 이름을 다 넣으면은 어떨까 해가지고. 근데 그런 부분을 찾긴 찾았어요. 제 노래, 거기 노래에. 근데 아마 그 여러분들이 역대급으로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는데 지금 동의를 구하고 이게 여러분들이 좋다고 하면은 응원법에 넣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13명의 이름이 들어간 응원을 한 번에 그러니까 쭉 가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거의 한 30초 돼요. 근데 여러분 좋으면 say ho 입력해주세요. 호.
13명 이름.
자, 호.
과연
네. 호 올라오나요?
어렵다는 분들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계시고.
많으면 재밌어요.
좋아요. 콜콜콜 나 할 수 있어. 네, 맞습니다.
호.
오.
우리 캐럿들 역시 도전 정신이 거의 SEVENTEEN 역시 우리 역시 팬은
아.
근데 네.
가수를 닮아간다고 여기 우리 열정만큼은 진짜 흉내낼 수 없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어느덧 지금 8분째를 하고 왔는데 저희가 지금 또 너무 늦어지면 안 되니까 10분 조금 내외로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여기서 진짜
알겠습니다.
또 하고 싶으면 계속 하세요. 계속.
뜬금없는데
네네.
네.
뜬금없지 우리.
저 진짜 아직도 좀 심기 불편해 보여요?
네?
심기 불편해 보이냐고요?
내가 이 눈썹이 지금 이래서 이렇게 생겨서 그런가?
제가 디노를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안녕하세요에 한번 출연시켜볼게요.
아니야, 그림자 져서 그럴걸? <laughs> 아니, 나도 형이 그렇게 말하니까 나 그렇게 보이는 거 같잖아.
아니. 디노 씨가 아까 이렇게 됐어요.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약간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이쁘게 웃는 막내잖아요.
아, 그래? 나 안 그랬는데.
이쁘게 웃으셔야죠.
아니, 막내라고 다 뭐 이렇게 발랄하고 그렇진 않아요.
알겠죠? <laughs> 네, 그렇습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아, 네.
뭐요? <laughs> 아, 계속 감사하다고요?
그냥 감사하다고. 예, 그냥 감사. 예, 아까 전부터 계속 너무 신기하다는 말만 하고 감사하다는 말을 못 한 것 같아서.
찬아 잘생겼더라고 해주시네요. 그리고 애교 한번 우리 애교 한번 해볼까요?
아, 형.
아, 애교하지 말까?
네, 감사함의
알겠습니다.
진중하게.
메시지이기 때문에.
다음에 같이 있을 때 해드릴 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진짜 여러분 덕분에 마마에서 처음으로 상을 받을 수 있었어요.
네.
진짜 아니 그 저는요, 여러 형들도 알겠지만 그 이렇게 다른 가수 선후배님들이 마마 상을 받았을 때 그 상을 보고 와, 저 상은 그러니까 굳이 되게 축하드리면서도 저 상은 무거울까?
네.
오.
혹은 이런 되게 상세한 거 있잖아요.
네네.
사소한 것들 막 되게 반짝반짝 빛나겠지 이런데 실제로 받으니까 약간 좀 연예인 본 느낌이었어요. 상을 보니까
아, 상 보니까 연예인 본 느낌이었어요.
너무 신기한 거야. 막 실제로 보는데 되게 약간 무게도 있더라고.
어 진짜 생각보다 무겁더라고.
근데 이거 약간 뭔가 순 금인 건지 뭔지 모르겠네.
묵직해.
진짜 지금 무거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거의 운동할 수 있는.
정말.
아, 근데 지금 애교 얘기 꺼내니까 계속 애교가 나오는데 애교 3초만 합시다.
아, 네. 에이, 3초?
3초 동안 그럼 하나 둘 셋 하고 3초 딱 하고 끝냅시다. 아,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버논 씨 하트가 애교가 아니고요. 목소리로 한번 해주세요.
나도 하트 했는데.
뭐 왜?
오랜만에 20 한번 불러주세요.
아. I wanna be your morning baby. 이제부터 be alright. 함께 있는 morning baby. I want you to be my night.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
잠 깨겠다. <laughs> 지금 잠자는 시간이 지금.
이 친구 가성이 거의 지금
<laughs>
시키지 마. <laughs>
아까 그 뭐냐 대기실 앞에서도 박진영 선배님 만났는데 박진영
어 진짜?
아, 그 박윤 선배님 계시잖아.
선배님 만났는데 만나 뵈었는데 넌 지금 공기가 거의 99라고 공식 99고 소리가 1이야.
헐.
자, 디노 애교.
아, 저 애교 진짜.
와 나도 뵙고 싶다.
싫어요? 지금 캐럿들이 지금 지금 전 세계 캐럿들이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애교가 싫어?
아이, 저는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안 되겠네.
아니, 뭘 또 그렇게 몰아갔어.
몰아갔어.
예.
뭐야 무슨 뭐야 이거 내가 자주 보는
<laughs> 죄송합니다.
예.
먹방 BJ 분이 하는 먹방 BJ
뭔지 알아.
예.
분이 하는 건데.
그 정도.
아, 죄송합니다. 네. 자, 애교 이렇게 엥 이렇게 막 귀엽게 귀여운 목소리
네, 죄송합니다. 네.
엥?
해주세요.
뭐라고 하지?
뭘 모르는 척하고 있어.
<laughs> 아니, 나 이런 건 진짜.
애교 one two day 하세요?
뭐?
<laughs>
시간 길어지고 있거든요, 여러분. 네.
뭐 할 거야 말 거야?
고마워요. <laughs> 형이 해봐. 한번 형이 해봐.
일단 <laughs> 목소리가 오늘 열심히 이렇게 호응하는 관계로
<laughs> 아니, 뭘 먹은 거예요?
있잖아 이 소리 나야 된다. 아무튼 여러분 붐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
<laughs>
이렇게 대충 여러분들이
깜짝 놀랐네 진짜.
네.
이렇게 여러분 이제 끝은 ASMR처럼 끝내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러분들도 방에 불 끄시고 주무실 준비를 하시고 이제부터 저희의 ASMR
음.
네.
속삭속삭거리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월드 퍼포머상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네.
이제 곧 저희 SEVENTEEN 미니 세 번째 미니 앨범 Going SEVENTEEN의 Boom Boom 활동이 시작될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저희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이번에는 그 모습을 꼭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희 이제 V LIVE를 마칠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스피커 귀에다 대시는 거 아니야?
이제 방 불을 끄시고 주무실 준비하시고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오늘 하루 너무 수고 많으셨고 캐럿들 덕분에 저희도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즐거웠어요. 자, 사랑해요. 사랑해. 2016년 끝나간다.
안녕. 나 이제 내년이면 19살이다.
내년이면 2017년. 이제 점점 SEVENTEEN의 해로 만들겠습니다.
2017.
Yes. 좀 기다렸다 끊어야 돼요. 안녕.
2017.
지금까지 SEVENTEEN이었습니다. See you the next 감사합니다.
SEVENTEEN. 안녕. Yeah, 2017. We're coming. Get ready. Thank you.
뮤비 티저가 떴답니다, 여러분. 티저 보면서 자세요.
안녕.
열심히.
잘 자.